지금은 지붕에 눈이 너무 쌓여 갖고 요거는 비가림막에로 설치해 놓은 거라 기둥이 몇 개 없이요. 기둥이 몇 개 없어 갖고 잘못하면 얘들이 무너질 수도 있어서 비가, 아니 비라네, 눈이 지금 촉촉해 갖고 젖어 갖고 엄청 무거운 눈이네요. 근데 눈이 또 온다는 소리도 있고 막 지금도 하늘이 시커매 갖고 좀 수상해요. 또 무언가 올 것 같고, 그래서 지금 지붕에 눈을 좀 긁어내고 있습니다. 그 약간의 무게로 무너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긁어내면은 그래도 좀 마음이 든든하지요. 그래서 지금 눈 긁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지봉에서 긁어낸 눈이 이렇게 많습니다. 아이고, 이 무게가 이렇게 많은 이 무게, 지봉이 잘못하면은 큰일 나지요. 무너지지. 지금 막 긁어냈는데요. 진짜 엄청 다 긁어내지 못하고 한 3분의 2 정도는 긁어낸 것 같은데, 제 느낌에는. 예, 하여튼 엄청나게 긁어냈습니다. 이제 이게 마당을 꽉 차지하고 있네, 입구를. 다 파서 저쪽 뚝으로 올려야 되겠어요. 할 줄 몰라, 야, 이거, 아이고, 눈 아까운데? 아깝게 아까운데? 어우. 아이고, 아, 많이 왔네, 많이 왔어.